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의 브이맨입니다. 예, 오늘은 소개해드릴 자전거가 있어서 어, 영상을 찍는데요. 코나 수트라 자전거고요. 가을이 됐고 오늘 이제 비가 와서 더 많이 시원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자전거로 한번 여행을 떠나볼까 라고 하시는 고객님들 많아지신 것 같아요. 좀 방문하신 고객님들 상담을 해보면은 좀 자전거로 좀 국토종주를 가고 싶은데 어떤 자전거를 타면 좋을지 많이 문의를 하셔요. 그런 분들한테 코나 수트라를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데요. 코나 수트라 같은 경우는 여행용 자전거로는 뭐 많이들 아실 거고, 일상부터 여행까지 전천후로 탈 수 있는 자전거입니다. 특히 평소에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출퇴근하신 분들도 어, 만족할 수 있는 자전거거든요. 그러니까 출퇴근할 때 이 자전거가 좋은 이유가, 우선 기본으로 이게 브룩스 안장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브룩스 안장 같은 경우 편해요. 빕을 입지 않고 일상복을 입고 자전거를 타셔도 안장통이 덜합니다. 그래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적극 추천해드리는 브룩스 안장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출근하실 때 좀 짐이 많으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여기 앞에 front rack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panier만 별도로 구매를 하신 다음에 업무에 필요한 물품들을 보관을 하시고 자전거로 출근하기가 매우 편합니다. 그리고 이 mudguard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전거 출근하다가 물 웅덩이를 실수로 지나갈 경우에 옷이 더러워지면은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mudguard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자전거로 출퇴근하신 분들한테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안장, 일상복을 입어도 안장통이 덜한 브룩스 안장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많은 짐을 달고 탈 수 있도록 프론트, 프론트에 기본으로 rack이 장착이 되어 있는 점, 그리고 혹시 나중에 바이크패킹 할 때 원하시면은 뒤쪽에도 rack을 추가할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front rack이 있는 점이랑, 그리고 mudguard가 있는 요 세 가지 포인트, 요 세 가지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출근하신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고요. 주말이나 뭐 휴가, 뭐 연휴가 겹쳐서 여행을 가고 싶은 분들한테도 또 추천을 드리는 거 있어요. front rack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지만 rear rack도 별도로 추가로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장거리 여행하시는 분들도 panier를 앞이랑 뒤에 설치해서 오랫동안 여행을 또 할 수 있으시고요. 자전거에 실어야 될 짐들이 많다는 뜻은 자전거에 가해지는 중량이 많다는 겁니다. 그럼 프레임이 단단해야 되거든요. 무거운 짐을 버텨줘야 안정적인 라이딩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수트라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굉장히 좋은 크로몰리 소재로 프레임이 제작이 됐기 때문에 많은 짐을 실어도 안정감 있게 장거리 라이딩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크로몰리 프레임이 승차감이 부드럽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거리 여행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훨씬 더 편안하게 라이딩을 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여행하시는 분들은, 특히 짐을 많이 싣고 여행하신 분들은 크로몰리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자전거를 타시는 거를 적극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장거리 여행을 할 때 타이어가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타이어의 내구성이 떨어지면은 펑크도 잘 나고 타이어가 찢기는 일도 있거든요. 좀 큰 탈이 없도록 내구성이 좋은 슈발베 마라톤 몬디얼 타이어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장거리 자전거 여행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선호하시는 타이어예요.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코나 수트라 같은 경우는 rear front rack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rear rack을 별도로 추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하시는 분들이 짐이 많을 경우에 다 대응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많은 짐을 실었을 때 무거운 중량을 자전거가 버텨야 되기 때문에 단단한 소재의 프레임이 필요한데, 수트라 같은 경우는 크로몰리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틸이죠. 무거운 중량의 짐도 안정적이게 튼튼하게 버틸 수 있고요. 그리고 크로몰리 프레임의 특유의 부드러운 승차감 덕분에 장거리 여행하실 때 피로감이 적습니다. 내구성이 좋은 이 슈발베 마라톤 몬디얼 타이어를 기본으로 했기 때문에 펑크라든지 타이어 찢김에 강해서 오랫동안 라이딩 하는데 아무래도 편한 요소들이 많이 없어지고요. 그리고 기어비가 가볍습니다. 기어비가 체인링은 삼십에 삼십에 사십육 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Sprocket은 십일에 삼십육 티 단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많이 싣고 uphill을 올라갈 수 있도록 가벼운 기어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쉽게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래도 천천히 꾸준히 페달링만 하면은 무거운 짐을 실으셔도 어느 정도 uphill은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자전거 타기 좋은 계절에 출퇴근뿐만 아니라 자전거 여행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코나 수트라를 적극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지금 사십 퍼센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백이십팔만 원인데 백삼십육만 팔천 원에 사십 퍼센트 행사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에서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을 결제를 하시면은 또 십 퍼센트 할인 적용이 가능하니까요. 정말 좋은 가격에 제대로 된 여행용 자전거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매장에는 사십팔 사이즈랑 오십육 사이즈가 재고가 있거든요. 어, 근데 소량씩밖에 남지 않아서 빨리 전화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사십팔 사이즈 같은 경우는 뭐 백오십 후반부터 백육십 중후반까지 탈 수 있고요. 오십육 사이즈는 백칠십 후반에서 백팔십 중후반까지 탈 수 있습니다. 네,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으로 전화를 주시면은, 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